국가 관계에 있어서 고마운 것이 있으면 고맙다고 이야기할 줄 알아야 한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방미 일정에 대한 성과를 자평하면서 내놓은 말입니다. 물론 고마운 것은 고맙다고 이야기할 줄 알아야 하겠지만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지적할 줄도 알아야 진정한 동맹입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했다고 말하지 못하는 관계를 제대로 된 동맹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개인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표 자격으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을 만난 것이었습니다. 개인적인 관계가 아니라 주권국가의 대표답게 대통령실 도청에 대해 항의하고 사과와 재발방지 약속을 받았어야 마땅합니다. 반도체와 배터리 문제를 해결하고 왔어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상대의 선의에 기대는 가짜 평화가 아닌 압도적인 힘에 의한 평화로 미래 세대들이 안심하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튼튼한 안보를 구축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전형적인 유체 이탈 화법입니다. 상대의 선의에 기댄 외교는 윤석열 대통령의 전매 특허인데 그걸 가짜 평화라고 말하니 누워서 침 뱉는 꼴입니다. 동맹은 선, 나머지는 악이라는 이분법적인 접근은 외교에서 버려야 합니다. 선의에 기대어 일본에 다 퍼주고 미국에 다 퍼준 결과는 무엇입니까? 취임 1년도 안 되어 중국과 러시아를 적으로 돌리고 안보 리스크를 잔뜩 키우고 경제는 벼랑 끝으로 계속 내몰리고 있습니다. 국민과 기업들의 한숨소리가 커지는데 그 사실을 윤석열 대통령 혼자만 모르고 있으니 답답하고 한심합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7일부터 한국을 실무 방문한다는데 이번에는 또 얼마나 퍼줄지 걱정입니다. 상대방의 선의에 기댄 외교는 윤석열 대통령식 표현대로라면 가짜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진짜를 원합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강하게 반대하고 수산물 수입도 안전이 담보되지 않는 한 절대 불가하다고 못 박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토인 독도를 자기네 거라고 우기는 일본의 정보동맹 참여도 불가하다고 천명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평화를 얻는 길입니다. 부중궁궐에 앉아 달콤한 아첨만 듣다 보면 민심을 제대로 파악할 수도 없고 상황 파악도 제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집권 여당을 보면 대통령의 잘못에 대해 쓴소리는 없고 찬양 일색입니다. 대통령실의 거수기 또는 행동대장을 자처하는 모습입니다. 집권 여당 원내 지도부는 조금이라도 불리한 보도를 하는 언론에 대해 고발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이 정권의 나팔수가 되어야 한다는 독재 정권식 발상이 처참합니다.
집권여당 최고위원조차 공천을 받기 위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몰상식한 망언을 일삼고 융비어 청가를 부르고 있는 한심한 상황이니 국정 실패, 외교 실패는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쓴소리를 피하고 아첨을 하는 이들을 가리켜 간신이라고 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간신에 둘러싸여 성공한 사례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지금이라도 자신의 눈과 귀를 가리는 간신배들을 물리치고 민심을 제대로 청취하기를 바랍니다.